먼저 충성된 증인이신 예수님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인이 뭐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는 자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말은 시편의 아멘 아멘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늘에서 보고 들은 것만, 하나님이 시키신 것만 얘기한다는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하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분을 우리는 증인이며 선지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신명기 18장 18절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고하리라. 이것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바로 그 선지자셨어요. 내가 네 뒤에 한 선지자를 둘 거야. 그 선지자, 그게 바로 예수님이라고요. 예수님은 구약의 그 모든 선지자들로 상징되었던 그 선지자, 참 선지자였어요. 그리고는 완벽하게 그 역할을 다 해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충성된 증인의 삶은 그렇게 쉽지가 않았죠. 늘 반대하는 사람들과 회유하는 사람들과 노골적으로 야유를 하는 사람들과 때리는 사람들과 침뱉는 사람들과 배신하는 사람들과 배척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셨어요. 그리고는 수난을 받으셨고 죽으셨습니다. 바로 그 증인의 삶을 살다 가셨어요. 그런데 보세요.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 교회에게 당부하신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죠. 사도행전 1장 8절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들을 똑같은 증인으로 부르고 계시잖아요. 너희들은 내 증인이다 그래요. 그 증인이 어떻게 살다 가셨어요? 수난받고 고난받고 죽으셨어요. 우리는 유니언 크라이스트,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이죠. 우리도 그런 증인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교회를 예수님과 똑같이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증인으로 부름을 받은 교회는 예수님처럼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당시로는 죽음까지도 불사해야 하는 그런 삶이었다고요. 지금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하나님은 당시 예수를 믿음으로 핍박을 받고 있고 고난을 당하고 있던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충성된 증인들아, 충성된 증인들아, 너희가 충성된 증인으로서 지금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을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신 예수가 다 겪고 갔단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지금 맞는 길을 가는 거야. 사람들은 두려웠을 거예요. 아니, 예수를 믿는데 왜 우리의 삶이 이렇게 고난과 핍박으로 점철되는 거야? 그럴 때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가, 충성된 증인이었던 예수가 그 길을 미리 살다 가지 않았니? 너희들도 증인이잖아. 당연히 그 길을 너희들도 가야 되는 거야. 너희들의 삶에 나타나는 그 고난과 핍박은 당연한 것이란다. 이렇게 우리를 응원하고 계시는 거예요.